네, 여러분, 매드해터입니다. 오늘은 뮤즈대시에서 만우절 기념으로 뭔가 이것저것 재밌는 걸 뒀더라고요. 지금 당장 메인 화면에 있는 이 캐릭터, 이 알바전사 린부터 시작해서 이게 되게 웃겨요. 설명도 뮤즈대시 오픈 이래 가장 강력한 스킬, 물리법칙을 왜곡해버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을 역시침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하면 수직형 리듬 게임으로 바뀝니다. 이게 내가 뭔 말인지 보니까 화면을 돌리면 수직형 리듬 게임이 된대. 그러니까 아무 능력이 없다는 뜻이에요. 왜냐면 뮤즈, 뮤즈대시는 가로로 하는 게임이니까 세로로 돌리면 당연히 수직형이 되겠죠. 어, 어, 지금 이제 만우절이라고 나온 게 이제 이 알바전사 린이랑 이 메인 화면에 <laughs> 잠시만 잠시만 메인 화면에 이제 게임 키면은 나오는 화면에 어, 이런 식으로 좀 굉장히 어질어질한 어, 이런 게임 화면을, 이런 wallpaper 이런 거를 해놨더라고요. 이제, 이제 얘네 그 페로페로 게임즈에서 만우절 장난으로 이제 공지에 지네들 회사가 그 파산 보호를 신, 신청할 거니까 뭐, 뭐 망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런 식으로 막 만우절 장난을 쳐놨더라고요. 어질어질하죠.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출시된 오타쿠의 캐락모험 에스피, 이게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만우절 기념으로 나온 팩입니다. 보면은 이제 그림들도 다 이상한 그림판 그림같이 되게 웃기게 돼 있죠. 근데 이거 외에 다른 거는 이제 그대로입니다. 저거, 저거만 저런 것 같아요. 만우절이 지났는데도 그대로인 거 보니까 그냥 이 상태로 갈 건가 본데. 그러니까 이제 게임상 날짜로는 지금 현재 나, 만우절이 지난 것 같거든요. 저희 현실 시간으로는 아직 안 지났지만 이 게임상 시간으로 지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나라 뭐 이, 이거 개발, 이거 개발한 곳 날짜나 아니면 뭐 스팀 기준의 시간이라든지 뭐 그런 걸로 이마, 이미 지나 놓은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마스터를 다 뚫어놨기 때문에 마스터 난이도로 쫙 해보면서 어떤 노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아요. 오타쿠의 캐락 모험인데 난이도가 좀 높더라고요.
아, 왜 이 노래는 특이하게 아랫줄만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랫줄만 나와요, 이 노래.
逃げろ逃げろ取り立てから逃げろ逃 げろ逃げろ返済から逃げろ、こっちに来るな借金取りが追いかけてくるぞ。
그리고 이제 노래도 들어보면은 뭐 페로페로 게임즈가 도산했대 막 하는 그런.
逃げろ逃げろ現実から逃げろ逃げろ逃げろとにかく逃げまくれ。好きなことなんて今知れない。
확실히 마스터라 좀 어렵네요.
会社の片隅で今日の寒さをしのぐ。
한쪽만 치는 거지만.
今頃は世界を飛び回るだろう。
어 힘들어. 씨. 어 팔 아파. 한쪽만 하니까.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치냐. 아 팔 아파 씨.
夢を見てたじゅうねん営業利益社会現象、もう少しだけこのまま幸せな夢を
캐릭터 되게 웃기죠. 이, 이, 점프하면은 공중제비를 돌아.
しさしこっそり逃げよう。新しい場所でまたやり直そう。このまま夜に現実からリセット。大丈夫大丈夫、きっとうまくいく。
아씨. 아씨. 극혐이야. 어, 이것도 맞아? 아니 줄에다 줄, 저 뭐냐 노트에다 노트를 겹쳐놨어. 이런 게임이 어딨냐. 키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닌데. 아 잠시만 잠시만. 아니 씨, 한 줄만 나오는 맵인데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아니 씨, B. <laughs> 노래가 특이하니까 그러려니 합시다. 이 다 그 중간 난이도가 훨씬 낫네요. 좋은 노래도 몇 개 있어요. 근데 십 레벨짜리니까. 근데 십 레벨짜리는 어렵기 때문에. 음. 오. 이거, 이거 좀 신기해요, 이 맵. 제가 이제 이거 마스터 열면서 아씨 잠시만 아래 것만 하다가 하니까 적응이 안 돼서 위에 걸 못 쳤어. 어, 왜 맞았지?
또 한동안 제가 뮤즈대시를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실력이 줄어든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많이 못하네요. 오늘은 뭔가 리뷰에 가까운 영상이기 때문에. 맞아. 이게 그러니까 이 맵이 신기한 게 안 보이는 노트가 있습니다. 봐봐, 안 보이는 노트 있잖아 저거 봐. 어씨, 야, 이씨, 아니 지랄 지랄하지 마. 막 갈겨. 혹시 모르니까. 음, 이게 그 어려움 난이도에서도 꽤 어려웠었거든요. 오, 어 근데 공포 공포 느낌이 엄청나네. 여태껏 나왔던 그 맵 중에 뭔가 무서운 분위기로는 이게 짱인 듯? 아이 그지 같은. 아래쪽에 유령도 나오는데 유령을 칠 수가 없어. 롱노트 사이에 유령을 끼워놔가지고. 아씨, 아니 씨, 아니 개짜증나네 이거. 그래도 A네요. 좋은 노래도 몇 개 있더라고요. 이렇게 특이한 느낌의 이런 것도 있는데. 보스. 아, 이 노래 뮤비가 되게 기괴하기도 해. 아, 원래 좀 이름이 있는 노래인가 보네.
Ready, go!
요! 그 결과적으로 캐릭터에 아무 능력이 없는 게 웃기죠.
어, 슬 빡센데? 유령까지 치려고 하니까 뭔가 정확도가 오히려 떨어지네. 이거 뭔가 기분 좋아 되게. 어씨 빡세네. 어허. 어우 손목 가려워 씨. 좋아요. 이건 잘했네. 이게 똑같이 십 렙이라도 뭔가 잘 할 수 있는 게 있고 잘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어. 아, 이거 이거 이게 그 만우절 테마곡이죠. 근데 이 노래 자체는 별로 안 이상하더라고. 정작 해보니까 노래가 오히려 좋아. 되게 혼란스럽지만 노래 자체는 좋더라고. 아! 아니 왜 위에 아씨 롱 노트가 안 쳐져. 아샤! 잠시만.
아이씨, 아니 쌍 <laughs> 이거 어쩌라고. 존나 어렵네. 잠시만. 아, 너무 너무 노트 진짜 너무 특이하게 배치해가지고 아, 제대로 못 치겠어. 난이도 자체는 안 높은데 너무 당황해가지고 롱 노트 하나도 못 쳤다. 저거 저거 어, 어, 저거 겹쳐 나오는 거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네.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어떻게 쳐? 저거 어떻게 치는 거지? 롱 노트 어, 뭐지? 저거 어떻게 치는 거지? 어, 아무튼 <laughs> 되게 되게 이상하죠? 음, 이거 두 개가 조금 노래가 좋더라. 그림은 그렇게 안 생겼는데 노래, 이거는 이제 좀 정상적인 노래예요.
Music. Ready, go!
음, 벌써 좋죠 노래. 이거 발차기 다리 째기가 너무 웃겨.
어이, 구렙 치고 너무 어, 어렵지 않나? <laughs> 아니가 구렙 원래 이 정도는 아니던가? 아, 원래 이 정도인 것 같긴 한데. 어, 그래 그래. 구렙 정도 맞는 것 같아. 내가 아직 곡이 안 익숙해서 그런 거지. 아샹. 좋아요. 노래 뭐 그냥 음, 무난하게 좋죠, 노래가. 마지막 거도 그런 노래야. 그냥 좋은 노래야.
Music. Ready, go!
Go!
Living in a clouded dream, searching for the quiet that you need to breathe. Gave up on your sanity to hide behind your shadow.
뭔가 그 리듬 닥터 나올 것 같은 노래다.
While you tried to take the sun down, hearts will never change to gold. Out there thinking that you're in the world alone. No one ever told you that you have to fight for something, or you never learn to balance. It's too cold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downpour, looking in the mirror 'cause it's only you. Ooh, it's too cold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downpour, looking in the mirror 'cause it's only you. When you crash and burn, that you have to
노래 개좋죠.
when you crash and burn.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아, 잠시만. 소리 듣고 쳐야 돼, 이거. 이게 이 노래였구나. 이런 게 있었는데.
아, 이거 두 개 동시에 눌러야 되네. <laughs> 아이씨. 아, 이거 네 개 동시에 눌러야 돼. 와, 진짜 특이하다. 그래도 재밌죠. 자, 이렇게 이번 오늘은 뮤즈대시의 만우절 기념으로 나온 곡들과 신규 아트 음, 한번 봤는데요. 근데 이거 얘네 만우절인 척하고 이제 또 진짜 진짜로 앞으로 업데이트 없으면 어떡하냐? 좀 무섭네. <laughs> 감사드리고요. 유바.